공을 보지 않아야 공을 칠 수 있어요. 공을 보면 공을 자꾸 들어 올리는 동작만 나옵니다. 공을 보지 않고도 공이 잘 맞아서 가게 천비미설 할게요. 다운스윙을 할 때 보통 걸리는 시간이 영 점 이삼 초 걸린다면 영 점 삼사 초 걸릴 때 바로 탑핑이 나요. 특히 이렇게 롱아이언 클럽을 칠 때요. 탑핑이 나면 이 클럽 끝에만 맞기 때문에 공이 전혀 안 떠요. 이럴 때요. 백스윙에 걸리는 시간을 조금 길게 해서 다운스윙 하는 그 시간을 조금만 빨리 하면 바로 탑핑샷은 안 되는데요. 특히 롱아이언 샷을 할 때 공 뒤에 이, 삼 센티미터 뒤에 물체나 풀을 픽업해 가지고 백스윙 top에서 거기를 찍어주는 생각을 하면서 다운스윙 스피드를 조금만 빨리 해주면 바로 롱아이언 샷도 공을 치면서 땅속으로 들어가는 샷을 할 수 있게 됩니다.